그런데 취재 결과 김병기 대표의 차남 김 씨는 자신이 입사한 회사에서 천만 원이 넘는 대학 등록금까지 받아놓고 학위 취득이 가까워오자 돌연 회사를 그만뒀다는 겁니다. 최근 오 년간 한 번도 없던 계약학과 편입과 등록금 지원. 거기다 지원을 받은 당사자는 퇴사까지. 특혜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취재진은 해당 회사에 질의서를 보내 왜 김병기 의원 차남에게만 이 같은 특혜를 제공했는지, 퇴사 이후 등록금을 회수한 사실이 있는지 등을 물었습니다. 수차례 전화와 이메일로 답변을 해주길 요청했지만 끝내 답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김 의원과 정 회장 사이에 모종의 청탁이 오간 게 아닌지 의심이 커지는 대목입니다. 한국도로공사가 국토부로부터 위탁받아 발주하던 국도 아이티에스 사업이 국토부로 이관될 조짐을 보이자 이를 질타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아이티에스 사업을 지방 국토청으로 이관 받아가죠. 국토부에서.
네, 그렇습니다.
그죠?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 정청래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불귀의 격이 되었을 것입니다.
네. 그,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래야지, 그래야지 맞죠.
오래 기다렸습니다. 네. 네, 그, 이제 두 당이 저 합의를 했습니다. 네. 합의문 크게 불러드리고요. 요 각론에 대한 거는 저 우리 수석들께 저 보안 성 수석들께서 보안 설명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은 삼 대 특검법 개정안에 대한 국민의힘의 수정 요구를 수용한다. 삼 대 특검법 개정안에 대한 국민의힘의 수정 요구를 수용한다.